안녕하세요. 그림에 생각을 입히는 작은 정성입니다. 오늘은 힘들게 시작한 하루를 잘 마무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해요. 날씨가 춥고 건조하다 보니 감기 증상이 들락날락 할 때가 잦아요. 콧물이 나오고 기침이 나오는 증상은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새벽에 일어나는 데 크게 지장을 주진 않아요. 며칠 전 몸살이 왔을 땐 달랐어요. 한 달 전 걸렸던 A형 독감에 통증 삼분의 이 정도? 몸살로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지요. 고통에 집중할수록 고통이 더해진다 라는 글을 읽은 적이 있어요. 그 이후로 저는 고통이 아닌 다른 것에 생각을 집중해요. 몸살이 오면 등과 내장에 통증이 느껴져 저 같은 경우 허리를 펴기가 어렵거든요. 누워있거나 걸어다닐 때 허리를 펴기가 쉽지 않죠. 평소와 같이 새벽에 알람이 울리고 기어나가다시피 해서 간신히 알람을 껐어요. 이백삼십 일 넘게 새벽 네 시에 일어나니 정신은 어렵지 않게 잠에서 깼어요. 문제는 통증이 여전하다는 것이었지요. 잠시 생각을 했어요. 평소처럼 할 일을 할 것인가, 휴식을 취할 것인가 말이지요. 전 몸에 휴식을 주기로 선택했어요. 잠을 최대로 자고 일어나 여전히 통증이 느껴졌지요. 아이와 하루를 시작하고 제가 해야 할 일들을 해나갔어요. 날씨가 영하 십 도까지 떨어져 한낮에도 날카로운 추위가 옷깃을 여미게 하는 날이었지요. 생일인 가족을 위해 작은 케이크 하나 사러 집 앞 빵집에 가는 것이 쉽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옷을 단단히 입고 나가서 케이크를 사들고 집에 돌아왔지요. 집에 돌아와 외투도 벗지 못하고 거실 바닥에 쓰러지듯 누웠어요. 천장이 팽글팽글 돌더라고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몸이 피로하구나 라는 걸 그제서야 알게 되었어요. 삼십 분 정도 눈을 감고 쉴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하기로 생각했던 일이 있는데 아이가 학원에서 돌아오기 전인 지금 집중해서 하면 삼십 분 안에 끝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그 순간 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몸을 일으켜 할 일을 했어요. 고통도 통증도 생각하지 않고 하겠다고 생각한 일에 집중했지요. 그렇게 집중하니 삼십 분 안에 정말로 일을 끝낼 수 있었어요. 그 뿌듯한 기분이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할 일을 마치고 아이를 데리고 돌아와 함께 간식을 먹으며 더욱 신기하게도 몸살 기운이 사라진 걸 알게 되었어요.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만약 아프다에 집중해서 계속 누워만 있었다면 그 시간까지 아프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픔을 인정하고 내가 할 일에 집중했던 것이 몸에 활력을 불어넣었다 생각해요. 그 안에서 작은 성취감이 쌓이는 경험이 좋은 영향을 끼쳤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날 하루는 참 힘겹게 시작을 했어요. 나름의 고난도 있었고요. 그럼에도 어려움과 마주하고 고통에 굴복하지 않은 것이 남은 하루를 잘 마무리하는 결과를 만들었지요. 힘들게 하루를 시작했어도 내 자리에서 내가 할 일을 묵묵히 하면 결국 하루를 잘 마무리하게 된다는 걸 배우는 계기가 되었어요. 오늘 하루 평소보다 유난히 힘들다 느껴지시나요? 그 힘겨움의 정도를 잘 파악해 보세요. 병원에서 통증에 대해 십이 가장 큰 고통이라고 할 때 지금은 숫자로 몇 정도인지 물을 때가 있어요. 자기 자신이 겪은 통증 중 지금의 고통이 숫자 몇에 해당하는지 파악해 보시고 휴식이 필요한지 조금 힘들지만 할 일을 해볼지 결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나에 대해 알아가고 나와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길 바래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